그동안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성경 공부를 진행해 왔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대적들과 대적들이 하는 활동들, 또 우리의 대적들이 가지고 있는 전략 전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인의 영적 무장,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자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왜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 승리와 관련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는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고 기념제단을 쌓고 모세가 그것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부릅니다. 그 말은 주님은 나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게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전쟁에서 승리는 군대의 많음이나 무기가 얼마나 우수하냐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 전투에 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모든 대적들을 굴복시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모든 곳에서 그분을 아는 냄새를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이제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한 달에 몇 번쯤 승리하게 해주실 것 같아요? 일주일에 몇 번? 성경은 항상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여러분이 만약 오늘 하루 영적 전쟁을 다섯 번 치르신다면요, 다섯 번 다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여러분이 백 번 전쟁을 치러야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백 번 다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항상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 승리하는 근원은 어디에 있느냐? 그 첫 번째는 우리보다 먼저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터이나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기셨다고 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지? 어, 나도 지금 고난을 받고 있고 나도 지금 힘들게 싸우고 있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세상을 이겼노라. 이겼노라. 과거 시제입니다. 이미 승리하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또한 그분의 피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죄의 삯을 지불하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죄의 빚을 주님께서 갚으셨습니다. 또한 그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일평생 죽음에 매여서 고생하는 우리들에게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에서 그리하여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기록된 바 사망이 승리 가운데서 삼켜졌도다 하신 말씀이 성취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는 힘은 어디에서 오느냐? 우리의 영적인 훈련이나 개인적인 수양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공로에서 옵니다. 죽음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근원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이 우리 구원의 대장 되시기 때문입니다. 대장의 승리는 군대의 승리입니다. 고대 전투에서는요, 오늘날은 뭐 전쟁터에 안 나가고도 뭐 미사일 쏘고 포탄 쏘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이 전쟁을 한다면 전투 대형으로 양 진영이 딱 맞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그리스 로마 제국에서 뭐 트로이 전쟁하는 이런 거나 아니면은 어, 소설로 여러분 아마 삼국지 같은 거 읽어보셨죠. 읽은 거 보면 부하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또 승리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 일기토를 벌립니다. 일기토라는 거는 대장, 장군 한 명이 말을 타고 나와서 일 대일로 붙는 겁니다. 그래서 양진영에서 대표 한 명이 나와가지고 겨루어가지고 적장의 머리를 날리면 대장이 당당히 적장의 머리를 창대에 꽂고 돌아옵니다. 그럼 이쪽 이긴 진영에서는 와, 우리가 이겼다 하면서 승리의 기쁨에 들뜨고 그 여세를 몰아가지고 저 패전한 진영 쪽을 완전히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장이 이겼다. 그리고 적장의 목을 베었다. 그러면 그 전쟁 이긴 겁니다. 끝난 겁니다. 대장 없는, 대장의 목이 달아났는데 나머지 부하 병사들은 완전히 지리멸렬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장 되신다는 겁니다. 찬송가에도 나오죠. 우리 대장 예수. 그러니까 앞에 가신 주를 바라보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 그리스도의 군병으로 따라가자는 찬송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시며 또 자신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시는 그분께서 많은 아들들을 영광으로 데려가시는 일에서 그들의 구원의 대장을 고난들을 통해 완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 만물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많은 아들들, 복수죠. 단수로 하나님의 아들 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께는 많은 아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손자가 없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예수님 잘 믿는다고 해서 그 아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할아버지하고 관계가 형성되는 게 아니라 그 아들도 하나님을 직접 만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됩니다. 우리의 맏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하나님께서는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 구원의 대속의 주가 되기에 합당하게 만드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 구원의 대장으로 삼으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많은 성도들을 영광 가운데로 데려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우신 구원의 대장이라는 겁니다. 구원의 대장이 예수님이고 예수님께서 승리하시고 먼저 하늘로 달려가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대장이 이겼으면 그 밑에 있는 부하 병사들도 따라서 이긴 겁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라는 겁니다.
또 이것을 전쟁에서 대장으로 비유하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몸에 비유해서 몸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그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라는 겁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성도들은 그분의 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모든 일에서 그분 안에 이르도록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시라는 겁니다. 머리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영광을 받습니다. 머리가 승리하면 그 온몸도 승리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올림픽에 태권도에 출전을 했는데 사람을 쓰러뜨릴 때는 발로 쓰러뜨리죠. 발차기로 주로 점수를 냅니다. 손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주로 발차기 기술로 제압을 합니다. 그렇다고 발에다가 올림픽 메달을 걸어주지는 않습니다. 그 발이 왜 움직였겠어요? 머리가 손과 발과 몸 전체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몸에 속한 겁니다. 영광은 누가 받아요? 머리가 영광을 받습니다. 머리에 월계관을 쓰고 목에다가 금메달을 걸어줍니다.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시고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그분에게 속한, 몸에 속한 지체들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리는 그 승리의 영광을 그분의 몸에 속한 우리도 함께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 어디 있느냐? 우리 각 개개인에게 있지 않습니다. 승리의 근원, 승리의 힘은 우리의 머리요, 우리의 대장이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도 그분 안에서 마귀의 시험을 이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분 안에 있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죄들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고 율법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 역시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승리의 비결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영적 전쟁터에서 전쟁한다는 것은 뭐냐? 이미 다 이겨놓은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대장을 무찌르고 적들을 다 흩으셨고 우리가 하는 것은 전리품 획득하는 겁니다. 승리를 최종적으로 확정짓는 그런 일들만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확실한 승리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승리는 하나님에게서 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가 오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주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저수지에 있는 물이 여러분 입속으로 흘러 들어오진 않습니다. 수도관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상수도 사업본부를 통해서 수도관을 타고 우리 집 수도꼭지까지 와 있습니다. 관이 좋아야 됩니다. 저수지에 빨대 꽂고 사는 분은 안 계실 겁니다. 관이 깨끗하고 좋고 튼튼하고 잘 돼 있으면은 수도꼭지 열면 확 세찬 물살이 쏟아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승리가 어떻게 오느냐? 누구를 통해서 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옵니다. 나하고 주님과 날마다 개인 교제 시간이 있고 그분의 말씀에 내가 주목하는 시간이 있고 그분께 기도하는 시간이 있고 그분께 찬양을 돌리는 시간이 있고 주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관이 막혀 있지 않고 뻥 뚫려 있습니다. 물이 콸콸 쏟아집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의 나태와 게으름과 죄와 주님에 대한 의심과 이런 것들이 잔뜩 끼어 있으면은 맑고 깨끗한 물이 콸콸 쏟아지지 못합니다. 관계가 좋아야 됩니다. 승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모셔드리고 구원을 받았죠. 구원받은 다음에 예수님 마음 한구석에 밀어놓고 자기가 주인 행세하고 있으면 승리를 맛볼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서, 내 마음속에서, 내 삶 속에서 그분을 첫 자리에 모시고 그분을 중심으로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승리가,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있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믿는 성도들의 연합체를 이야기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다시 오실, 우리가 공중으로 휴거될 때까지 그 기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아무개 목사 교회가 아니고 아무개 교단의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 예수님의 교회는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고대 전투에서는 적들이 성문 딱 걸어 잠그고 버티고 있으면 농성전 들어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 앞에서는 지옥의 문들이 이기지 못합니다. 지옥의 문짝이 터져나갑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대적들의 성문을 취할 수 있는 그런 큰 권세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대적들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기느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엇이든 하나님에게서 난 것은 세상을 이기느니라. 여러분은 처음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하여 어머니의 뱃속으로부터 났습니다. 어머니에게서 육신이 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우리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납니다. 물에서 한번 태어났죠. 어머니 배에서 한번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성령님으로 태어나야 됩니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성령님에게서 난 것은 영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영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새 사람이 있습니다. 요거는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새 사람, 새 본성은 아버지 어머니가 물려준 것도 아니고 목사가 집어넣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새 사람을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것은 세상을 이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의 영이 거듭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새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깁니다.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에 이깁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연, 영적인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삶을 맛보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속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군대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이미 승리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그 승리를 직접 우리가 맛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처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럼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교제 관계 가운데, 긴밀한 교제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자기 것으로 믿고 그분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 우리가 그 승리를 직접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 수많은 성도들이 영적 전쟁에서 실패하고 넘어집니까? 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대적이 너무 힘이 좋아가지고 내가 힘이 딸려가지고 진 것은 없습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진 게 아니라 굴복했기 때문에 지는 겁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누구에게든지 종으로 들여 누구를 섬기면 그 섬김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의 종에서 자유케 했습니다. 율법의 종에서 자유케 했습니다. 사망에 매여 종노릇 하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왜 종노릇 하냐? 다시 거기로 기어 들어갑니다. 옛날 율법으로 돌아가고 자기를 의지하는 생활로 돌아가고. 그렇게 할 때 신분상 하나님의 아들인데 상태는 종노릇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이 옛날 동화에서 거지와 왕자 동화 읽었죠? 왕자하고 거지가 서로 옷 바꿔 입고 거지는 왕궁 들어가고 왕자는 세상 구경하러 밖으로 나옵니다. 자, 왕자가 거지 옷 입고 자기 거지 아버지한테 동냥 안 해왔다고 얻어맞고 훔쳐오고 주워온 음식 먹잖아요. 어, 그 신분은 왕자입니다. 옷은 그렇게 입었지만 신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신분은 왕자입니다. 근데 사는 모양이 어때요? 예, 왕궁에서 좋은 옷 입고 깨끗한 음식 먹으면서 예, 권세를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예, 거지짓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신분은 왕자인데 살아가는 꼬락서니는 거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다 이겨놨습니다. 다 이겨놨어요. 하나님의 아들, 신분도 좋습니다. 근데 신분은 그런데 상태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포지션은 하나님의 아들, 컨디션은 종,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건 아닙니다. 구원은 받습니다. 신분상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살아가는 동안에 죄에게 치이고 세상에게 밟히고 주눅 들어가지고 만신창이가 되어가지고 거지 같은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들이라고 잘 씻겨놓고 잘 입혀놨더니 어디 나가지고 거지하고 옷 바꿔 입고 거지 생활하니까 그래 되는 겁니다. 아니 누가 왕자 납치해갖고 거지 만들었습니까? 자기가 왕궁 깝깝하다고 왕복 벗고 거지하고 바꿔 입은 거 아닙니까? 어, 여러분, 소중한 하늘의 보배를 이 세상의 거지 같은 거지 옷하고 바꾸지 마십시오. 에서와 같이 그런 가증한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주신 약속의 말씀, 장자 상속권이 있는데 배고프다고 그 빵하고 단팥죽하고 팥죽하고 그거 바꿔가지고 거지 생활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힘이 약해가지고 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양보했기 때문에 지는 겁니다. 내가 항복했기 때문에 지는 겁니다. 굴복했기 때문에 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세상에게 타협을 했기 때문에, 마귀와 손잡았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에 지는 것이지, 정말 우리가 힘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의 팔이 짧아가지고 구조할 힘이 없어가지고 진 것이, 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자신을 누구에게 종으로 내주어 순종하게 하면 너희가 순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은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신분을 버릴 수는 없지만 거지 같은 생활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항상 말씀 가운데 깨어있고 기도에 깨어있고 그리스도인의 교제 가운데에서 보호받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 전쟁터에 나갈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여러분 자신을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